1993년 12월 23일 느린 뉴스입니다. 미국안이 지금 성추문 사건으로 온통 법석입니다. 클린턴 미국 대통령이 심지어 대통령 선거 기간에도 밀회를 즐겼다는 당시 경호 경찰의 폭로에 고혹를 지금 치고 있는가 하면 세계 팝의 제왕이라 하는 마이클 잭슨이 13세 소년에 대한 성추행 혐의와 관련을 해서 경찰로부터 알몸 촬영을 당하는 구력을 겪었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not a president. I have to work at being president. I have to do my job. 남편의 결백을 주장하고 나선 힐러리 여사는 이번에도 그녀의 치마폭 속에 남편을 감싸 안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13살 소년에게 성추행을 했다는 혐의로 기소 중인 파베 제왕 마이클 잭슨이 한달 동안의 잠재 끝에 자신의 캘리포니아 목장집에 나타났습니다 과거의 오늘이 궁금하다면